행복을 주는 사람들, 좋은 글. 평소에 관심이 없던 사람도 어느 날 부드러운 눈길, 따뜻한 미소로 살며시 건네주는 정겨운 말 몇 마디에 가슴 따뜻해옴을 느낍니다. 한 번 만난 적 없는 사람일지라도 서로 밝은 미소로 인사하면 가슴 속에 따뜻한 느낌 전해옵니다. 자주 만난 적 없는 사람이 밝은 미소로 격려를 전해줄 때 가슴 속에 따뜻한 마음이 전해집니다. 짧은 순간, 짧은 한마디에서도 서로에게 전해지는 따뜻한 느낌으로 살아있음이 행복임을 가슴으로 느껴봅니다. 오늘 내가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밝은 미소, 따뜻한 한마디로 행복을 전해줄 수 있다면 나도 또한 행복한 사람일 것입니다. 내게 행복을 전해준 그분들에게 감사하며 나도 행복을 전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.